이분을 딱 보는 순간 어떻게 상상하시면 되냐면 배우 강동원 얼굴이 될 뻔했는데 2% 아쉬운 2%미가 강동원이랑 흡사한데 결정적으로 다른 게 분위기입니다. 강동원은 성수에서 목욕을 하고 나온 느낌이면 이분은 분위기는 목욕 전의 분위기, 그게 가장 큰 차이였던 것 같고, 상으로는 참새상의 느낌인데 코 높인 걸 성공한 성형 참새미가 느껴졌던 것 같고, 보는 순간 강동원 얼굴에 미백을 한 느낌이었던, 화면상 이미지는 덩치 크게 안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 덩치가 상당히 큽니다. 대본 보고 있는데 웬만한 스태프보다 머리 하나랑 어깨가 더블로 클 만큼 커 보였고, 옆에 오다란이라는 배우분이 같이 앉아있을 때는 얼굴만 봤을 때는 이분이 190이어야 되는데 서 있는 걸 봤을 때는 이분은 얼굴 빼고 다 크더라고요. 얼빼미가 느껴졌고, 이분을 보면서 깜짝 놀랬던 거는 옆모습 보고 앞모습을 봤는데 콧대가 미간부터 시작해서 인중까지 가는 느낌? 옆모습이 앞모습보다는 훨씬 더 입체적으로 느껴졌고, 걸어 나오는 걸 옆모습을 봤을 때 만화 주인공 실물 이목구비는 피부는 상당히 하얗고 눈이 길면서 동그란 느낌, 화면상에서는 볼이 오동통한 느낌이 있는데 실제로 얼굴 보면 얼굴에 살들이 전쟁이 났는지 다들 피난을 가버렸거든요. 우리 같은 얼굴들은 평생 전쟁이 없잖아요. 난민들이 엄청 유입이 되잖아요. 턱 있는 쪽에. 예, 그리고 코가 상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분이 운동하고 땀방울이 이마에서 떨어지면 땀방울이 코로 시작해서 입으로 가는 시간이 5, 6초 정도 걸릴 정도인데, 근데 코가 너무 높아서 땀이 입까지 가는데 포기하는 그런 포기미가 느껴졌고, 저희 같은 일반인들은 땀이 떨어지면 입까지 가는데 빛의 속도로 가잖아요. 0.001초도 안 걸리잖아요. 입꼬리도 상당히 올라갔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웃고 있는 쪼커미가 느껴졌고, 이분의 실물을 이렇게 상상을 하시면 될 겁니다. 복면가왕에서 하얀 참새 복면을 쓴 느낌? 복면미가. 그리고 이분은 미간에 보톡스를 안 맞아도 될 거예요. 이유가 미간부터 콧대가 있어 보톡스 역할을 해주지 않나. 실물로 보면 얼굴이 상당히 짧고 코가 상당히 길고, 예, 앞에서 볼 때는 얼굴에 살이 없는데 옆 라인으로 보면 살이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옆선이 훨씬 더 아름다웠던 것 같고, 보자마자 매력 포인트는 뭐 화려한 피지컬이죠. 모델 겸 배우들이 실물로 보면 훨씬 더 좋아요. 이유가 덩치나 부분도 있지만 요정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게 이수혁 씨도 그랬고 안효섭 씨도 실물을 볼 때 큰 키, 간지나는 걸음걸이, 웬만한 여배우가 옆에 계셔도 모델분들을 더 많이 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모델분들이 배우로 전향해서 연기까지 겸비하고 몸까지 만들면 연예계 생태계 파괴죠. 완전 황소개구리 난입을 한 거죠, 이분들은. 동안인지 성숙인지 91년생이라고 하면 30대가 넘었는데 얼핏 보면 고등학생이나 대학생의 느낌?
이유가 하얗고 매끄러운 피부가 한몫한 것 같고 남성스러운 느낌이 상당히 강합니다. 아무래도 덩치가 있다 보니까 요즘 남자 배우분들이 모델들이 많이 하셔서 실제로 보면은 정말 깜짝 놀래요. 저희 때처럼 얼굴 시커멓고 왜소하고 그런 거 없습니다. 화면상 작게 느껴진 분들이 실제로 보면 엄청 커요. 그게 여배우랑 케미 때문에 크신 분을 작게 광각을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실제로 보면 상당히 크게 느껴졌고, 실제 분위기는 차에 있을 때는 몰랐는데 걸어가는 걸 봤을 때는 등발이 상당히 좋은 요정의 느낌의 등요미가, 실물이 좋은가 카메라가 좋은가, 얼굴은 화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이유가 화면은 신비스러운 느낌이 있는데 실제로는 그 부분이 살짝 떨어지는 느낌이었고, 피지컬은 실물이 훨씬 좋다고 느껴졌고, 키는 추정으로 프로필상 185라고 하는데 더 커 보였던 느낌? 30, 40명 되는 스태프들 중에 가장 커 보였던 느낌이었던, 비율은 모델이라 입 아프죠. 상체 사이즈는 105 정도에 허리는 30 정도? 요즘 남자 연예인들을 보면은 허리는 상당히 가늘고 어깨는 상당히 넓고 디즈니 만화에서나 나올 법한 피지컬들이 우리나라에서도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일반인이 관리하면은 이런 두상이랑 체구가 될 수 있을까? 얼굴은 성형해서 가능하다고 하지만 피지컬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사지를 묶어서 루피처럼 늘어뜨릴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특히 모델들은 피지컬은 타고남이 100%인 것 같습니다. 연예인에 대한 포스나 배우에 대한 포스가, 배우 포스보다는 연예인 포스랑 모델에 대한 포스, 이런 분이 버스 타면 여고생들이 엄청 쳐다보지 않을까. 정말 여고생들이 환장하는 외모? 환장미가 느껴졌고, 총 후기평은 화면이랑 실물이랑 가장 다른 점은 화면상은 예쁘장한 꽃미남 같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는 남성적인 느낌이 강해서 그게 가장 달랐던 느낌이었고, 황인엽을 본 한 줄 후기는 실물 보니까 입이 떡 벌어지더라.